안녕하세요 여러분. 예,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단타왕 김깡통입니다. 4848. 아니, <laughs> 나 오늘 댓글 봤는데 바니낫이 식당에서 존나 민폐라고 내가 막 목소리 존나 크게 하고 하니까 사장님이 눈치 줬다고 하는데, 야, 진짜 내가 먹방할 적에 목소리 톤이 틀린 거 여러분들 느끼실 거예요. 왜냐면은 내가 먹방하면은 지금 이렇게 얘기하다가 목소리 보통 저 혼자 있을 때는 좀 크게 얘기하거든. 목소리가 좀 커. 근데 식당 가면은 여러분 있잖아요. 제가요 이렇게 작게 얘기한다고. 주위에 그런 거 잘 안 들리게 하려고 될 수 있으면은 술 먹어도 될 수 있으면 목소리를 좀 약간 낮춰요. 어떻게 하면 내가 평소에 아니 그게 있잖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도 그 식당 딱 가면은 여러분 이게요 진짜 맛있어요 형들 이거 한번 드셔보시죠. 이런 식으로 톤을 엄청 낮추고 주위 사람들한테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리게 하려고 조용조용하게 얘기한다고. 왜? 민폐인 거 아니까. 괜히 와가지고 막 하면은 민폐인 거 아니까. 제가 이 마이크를 산 것도 왜 샀냐면 이 마이크가 여러분 밖에서 작게 얘기해도 진짜 잘 들립니다. 제가 식당 같은 데서 웅성웅성 하는 데서 이 마이크 들고 하면은 제가 굳이 크게 목소리를 안 해도 잘 들리기 때문에 이 마이크를 제가 먹방할 때마다 이 마이크를 끼는 이유는 혹시나 제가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데 내 목소리가 작게 들리니까 이거를 산 거예요. 크려고. 제가 다 생각하고 있어요. 내가 뭐 밖에서 지금 내가 식당 가가지고 지금 먹방 몇 번 했던 데 있죠. 그 식당에서는 나 되게 좋아해. 왜? 조용조용하게 술 진짜 1시간, 2시간 안에 딱 마시고 깔끔하게 음식 그냥 먹고 가버리니까. 그 자리에서 뭐 민폐 끼치고 이런 거 없습니다. 뭐 씨, 갑자기 민폐 얘기를 해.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. 오늘 그래. 오늘 그 사장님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. 다음부터 안 가요. 그렇게 만약에 내가 갔는데 사장님이 불편해 보인다. 다음부터 안 가요. 오늘 그 영상이 나왔겠지. 뭐 요청하면 나중에 지우면 되는 거고. 이 사람을 나는 댓글 웬만한 거는 뭐 그냥 웃으면서 할 수 있는데 기본적인 매너를 안 지키는 사람은 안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 기분이 상당히 나빠요. 이런 얘기 들으면은 제가 다른 댓글 뭐 이런 거는 그냥 웃어 넘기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아니에요. 이거는 저를 어떻게 몰상식한 사람을 만드는 거잖아. 아무리 내가 웃어 넘기고 하는 거지만은 이거는 기본 예의를 내가 안 지켰다는 거를 자꾸 얘기하는 거니까. 제가 그 고기 먹방 갔을 때도 봐봐요. 내가 막 떠들대요? 식당 가면 안 떠들어요. 왜? 나도 내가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니까. 그냥 내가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나 혼자 있어서 소통하는 게 좋아서 하기는 하는데 내가 노래방 가서 봐봐요. 존나 시끄럽게 노래방에서 하잖아. 근데 내가 밖에서 그래요?
여러분, 나 진짜 활발한 놈인데 밖에서는 안 그래요. 밖에서는 다른 사람 앞에서는 조용조용하고 유튜브세요 물어보면 내가 이 카메라 들고 막 그랬는데 어제도 유튜브세요 그래. 아니, 아니, 아니. 그 사람한테 홍보를 안 해요. 왜? 내가 만약에 유튜브라 그러면 유튜브 어디서 뭐 합니다 이래야 되는데 안 한다니까. 아, 아니에요. 그냥 어쩌다 알아보면 아, 예, 예 이러고 좀 쑥스러워가지고 그냥 지나가는데, 그 막 밖에서 내가 카메라 들고 다니면 물어보면 안 가르쳐줘요. 그 백암에서도 편의점 앞에서 유튜브 뭐 하세요? 그러면 아, 괜찮아요. 아, 몰라요. 그냥 이러고 만다고. 내가 뭐 유튜브에 미쳐서 막 남들 눈치 안 보고 그렇게 하는 사람 아니라고요. 에? 내가 그런 사람 같으면 내가 그러잖아. 여러분들 후원도 막 유도하고 한다니까. 재밌는 거 보여주려고 별 생쇼 다 하고 막 길거리에서 개 난잡한 행동하고 똑같은 다른 유튜버들처럼 한다니까. 난 그런 거 안 좋아한다고. 어? 목적이 그게 아니기 때문에. 목적이 나는 그냥 대화할 상대가 필요한 거야, 여러분. 어? 아, 나 기분 오늘 엄청 나쁘네. 한 번만 더 이런 발언으로 내가 반이나 그래도 자주 봤기 때문에 차단은 안 하는데 한 번만 더 이런 댓글 달면은 차단시키겠습니다. 예, 굳이 내가 이거 돈 벌려고 하는 거야. 그딴 댓글까지 나 볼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예, 기분 나쁘니까 나중에 사과해라, 반이나. 진짜. 오지 말든가 뭐. 이만 들어갑니다.